Limit x가 0으로 갈 때, 니 어디로 가노? 이러니까, 아, 0으로 간다. 뭐하러 가는데? 극한 만들러 간다. 1 만나러 간다. 이러니까, 임마가. 니 어디 가나? 이러니까 0으로 간다. 어디로 가나? 그러니까 0으로 간다. 1 만나러 간다. 1이 나오는 걸 증명해 볼게. 일단은 여기서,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는 일단 이게 요거, 말 잘못했다. 자, 일단 갈게. 0으로 가면은 일단 요 x분의 1이 있거든. x분의 1을 원래 모습대로 이렇게 약간 분리시켜. 원래 포함되어 있으니까. X분의 이거나 x분의 1 lnx, ln 1 플러스 x하고 똑같거든. 똑같이. 그 다음에 이 limit 있고, 얘가 이 로그는 앞에 있는 놈을 들어매치게 하는 습관이 있다. 들어매치게 하는 거. 들어매치기, 얘를 들어매치게 하고 지수를 올려버리거든. 들어매치기 해가지고. 이 로그란 말이야, 이거. Ln도 로그거든. 그래서 여기 들어매치게 하는 성질하고 이렇게 되지. 성질머리하고는. 근데 x가 0으로 갈 때, 그지? 0으로 갈 때 얘 무한대로 가잖아. 아이고, 뭐야. 요 자리 바꾸면 되거든. 그러니까 요게, 뭐야. 이렇게 되니까 요만큼이 얼마가 되나, 이렇게, 그렇게 되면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맞지? 저게 2가 되지, 2. 그래서 ln 2가 되는 거야. 그지? ln 2 값은 얼마지? 1이잖아. Ln이 이거거든, 이거. 로그 2에 2거든. 똑같으니까 1. 요걸 줄여서 ln, ln이라는 ln. 요렇게 증명 끝. 별거 아닌데 더듬더듬 했네. 그지? 요렇게 2가 되니까. 에이, 치과 가서 공부해라. 여기까지 할게.